지난 추가 경정 예산에서 음성군의 올해 총 예산이 본 예산 사천사백칠십억 원보다 육백사억 원이 증액된 총 오천칠십사억 원으로 확정돼 예산 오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음성군 오천칠십사억 원의 예산 규모는 도내 군 단위 지자체 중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이번 추경의 세입은 지방세와 충청북도 제일 회 추경에 따른 국도비 보조사업의 변경 사항을 반영했으며 세출은 경상경비를 줄이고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한 소규모 주민 숙원 사업과 지역 현안 사업 등을 우선 반영했습니다. 꿈, 미래, 행복을 위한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주제로 펼쳐진 제삼십사 회 설성문화제 및 제이십 회 음성 청결고추 축제가 참여형 축제와 전통의 새로운 발견을 통한 성공적 개최라는 평가와 함께 사 일간의 축제 일정을 마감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설성의 향 요리 경연대회를 시작으로 음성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개최된 설성문화제와 음성 청결고추 축제는 행사 기간 동안 십삼만 팔천여 명의 관람객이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행사 첫날인 십육 일에는 음성군 향토음식 설성의 향 전국 요리 경연대회와 출향인 고향의 밤, 제이십 회 고추축제 개막식과 불꽃놀이에 이어 제칠 회 음성 청결고추 아줌마 선발대회와 제이십 회 미스터 음성고추 선발대회가 열렸습니다. 십칠 일에는 군민체육대회와 민속경기가 각 읍면 대항으로 열렸습니다. 십팔 일에는 전통 마당놀이 대축제 설성화 기치상의 날로 음성 고유의 전통 거북놀이, 비렁뱅이 뜰 기우제, 줄타기 공연, 국악 한마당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행사 마지막 날인 십구 일에는 난타 공연, 청소년 어울마당, 국민 노래자랑 등이 축제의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체험 행사로는 기능 보유자 대장간 재현, 가훈 써주기, 연 만들기 체험 등이 마련됐습니다. 이와 함께 문화재 기간 음성 청결고추를 구입하기 위해 행사장을 찾은 소비자와 생산자가 어울리는 어울마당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렸습니다. 금왕 읍민화합체육대회가 무극중학교 운동장에서 이천여 명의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금왕읍 체육회가 주최한 이날 대회는 열네 개 팀이 마을의 명예를 걸고 줄다리기, 투호, 사백 미터 계주, 배구 등 열 종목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금왕 읍민체육대회는 친목을 도모하는 우정과 화합의 한마당 행사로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음성 군수기 차지 노인 게이트볼 대회가 설성 게이트볼 구장에서 아홉 개 읍면 스물일곱 개 팀 삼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필용 음성군수는 게이트볼은 동호인이나 각종 어르신의 친목 모임을 중심으로 가장 쉽게 즐길 수 있고 널리 사랑받아온 종목으로 이젠 어르신들 건강관리에 없어서는 안 될 운동이 됐다며 어르신들이 적극적으로 운동에 참여해서 건강을 지켜달라고 말했습니다. 음성군은 충북 혁신도시 입주민의 정주 여건 개선과 영유아 교육을 위해 공립 동성 어린이집을 준공하고 개원식을 가졌습니다. 동성 어린이집은 총 구억여 원의 사업비가 투자돼 연면적 사백이십사 점 사육 제곱미터에 여섯 개의 보육실과 사무실, 실외 놀이터가 설치됐으며 어린이집 입소 현원은 칠십구 명입니다. 동성 어린이집이 개원함으로써 그동안 어린이집 부족으로 불편을 겪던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보육환경 조성과 보육의 공공성 확대로 보육 서비스 수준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음성군은 맹동면 혁신도시 부지에서 하계 조사료 예치와 사일리지 제조 연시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연시회는 최근 국제 곡물 가격 상승에 따른 소사육 농가의 사료비 부담이 가중되는 가운데 자가 생산 조사료의 생산 이용 확대의 중요성을 알리고 국내산 조사료 생산과 유통사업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축협에서 조철희 조합장님 우리 저 어, 처음에 지금 옥수수
음성축산업협동조합 주관으로 열린 연시회에는 이필용 군수와 조철희 음성축협조합장을 비롯해 지역 조합 조사료 관련 담당자, 양축농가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나서 주셔가지고
행사는 옥수수 예취, 사일리지 제조 순으로 진행됐으며 연시에 이어 기술교육과 하계 사료작물 특성 및 재배 확대를 위한 교육, 친환경 액비 살포 효과 등도 소개됐습니다. 음성군은 음성실내체육관에서 양성평등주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음성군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제이십 회 양성평등주간을 맞이해 여성의 발전을 도모하고 양성평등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열렸습니다.
또 감곡면민 여러분의 오랜 숙원이었던 도의원님, 아, 그리고 또 구미회장님, 신면성 주민자치위원장님, 박대수 의원님 계시지만 이렇게 것을 당부드리고요.
감곡 면민들의 건강 증진과 여가 선용 장소로 활용될 감곡 생활체육공원 기공식이 감곡면 오향리 감곡 생활체육공원 조성 부지 내에서 열렸습니다.
이 체육공원.
이날 기공된 감곡 생활체육공원은 총 예산 백십구억 팔천만 원을 투입해 총면적 오만 오십일 제곱미터에 축구장, 야구장, 테니스장, 부대시설 등을 조성하며 지난 오월 착공해 이천십팔 년까지 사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음성군은 지난 이십이일 감곡면 장감로에서 감곡도서관 개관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이필용 음성군수, 남궁유 음성군 의회 의장, 지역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됐습니다. 감곡도서관은 지난해 유월 착공해 올 구월 준공됐으며 국도군 사업비 삼십팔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부지 면적 이천이백일 제곱미터, 연면적 천삼백삼십일 제곱미터, 지상 이 층 규모로 건축됐습니다. 일 층엔 종합자료실과 어린이 자료실, 멀티미디어실, 강의실이 있으며 이 층엔 학습실과 휴게실, 다목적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곡도서관은 현재 도서 만 사천여 권을 소장하고 있고 연차적으로 도서를 확보해 이천십팔 년까지 삼만여 권을 보유할 예정이며 지역 주민들에게 도서 대출과 책 읽기 사업을 추진하고 다양한 문화 강좌 프로그램도 개설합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출생지인 충북 음성군을 널리 알리고 역량 있는 문학인을 발굴하기 위한 제칠 회 반기문 전국 백일장이 반기문 평화랜드에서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반기문 총장님 생가 옆에서 어, 얘기도 들어주시고 같이 준비해 주신 음성군 명재단의 음성의
전국에서 팔백여 명의 예비 문사들이 참여한 이번 대회는 대학 일반부, 고등부, 중등부, 초등부로 나뉘어 실시됐습니다. 이날 대회에서 대학 일반부 시부문 대상은 안한미 씨가, 산문 대상에는 고미령 씨가 유엔 평화대상을 수상해 각각 백오십만 원의 상금을 받았습니다.